여러 가지 색을 쓰지 않고 간단하게 어, 맑은 수채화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조금 적셔서요. 어, 복숭아인데요. 약간 노란, 노란 톤과 카드뮴 옐로우 톤이 좀 감돌아서 이 톤을 먼저 섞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밝은데 이쪽 부분이 빛이 없거든요. 아, 아, 그게 아니라 빛이 제일 많이 오죠. 그래서 이렇게 밝게 부분을 해주면서 조금 조금씩 퍼머넌트 로즈 컬러를 물감의 번지기를 사용하면서 채색을 해줍니다. 물감이 완전히 마르기 전에 이런 식으로 쓱 퍼지는 느낌으로 하는 게 좋아요. 여기 윗부분은 조금씩 이런 식으로 하이라이트를 남겨주면 그림에 좀 더 맑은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카드뮴 오렌, 카드뮴 옐로우입니다. 카드뮴 옐로우에다가 약간 살짝만 반다이크 컬러를 붙여, 어, 섞어서 이렇게 굴곡이 있는 여기 복숭아 속, 속 부분을 약간만 톤을 다운시켰어요. 반다이크 조금만 더 할게요. 반다이크 브라운이 어두운 느낌을 잡아낼 때 좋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여기 아랫부분에 사물이 빛이 덜 받는 이런 부분들은 한번 이렇게 한 톤을 깔아주면서 그림자랑 같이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여기는 약간 어둡게 좀 처리해 볼까요? 다크 액센트인데 이게 좀 약간 다크한 부분을 퍼머넌트 로즈 컬러랑 그리고 반다이크, 어, 반다이크 아니라 바이올릿 컬러. 그러면 되게 크림슨 레이크처럼 진한 레드 컬러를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여기쯤에 슬며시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물만 살짝 묻혀서 옆에까지 물로만 조절하는 거예요. 번지기 효과, 물이 완전히 마르기 전에, 물감이 종이에서 마르기 전에 이렇게 묻어있는 컬러로만 이렇게 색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이제 반다이크 브라운을 조금 적극적으로 사용할 건데요. 이 색에다가 약간 바이올릿 컬러, 보라색이죠. 이 색을 섞으면 이런 어두운 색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물이랑 그림자랑 매치가 되는 이런 부분들을 한 번씩 잡아줬어요. 거기다가 약간 이렇게 조절을 잘 하면서 물감이 약간 조금 건조한 느낌으로 붓끝을 이용해서 복숭아의 그 꼭지 부분 이렇게 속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렇게 칠했습니다. 휴지나 이런 걸레 같은 거를 가져오셔서 물을 조금씩 흡수를 시키면서 물 조절을 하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물이 너무 많으면 이렇게 묘사할 때 너무 번지기 때문에 그림이 좀 잘못하면 힘이 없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색을 입었습니다. 그럼 이쪽에 약간만 어, 보라 색깔 톤을 아주 살며시 넣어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끝에 이런 부분만, 약간 반사광이라고 그러는데 물체가 바닥에 닿는데 바닥에서 뭔가 빛을 뿜어내는 그 빛을 반사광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거를 살짝 보라 색깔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약간 튀는 것 같으면 이렇게 붓으로 닦아내면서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그려보겠습니다. 즐거운 수채화 작업하세요. 감사합니다.